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여러분, 예, 주가 차트 안 띄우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정신 건강을 위해서 제가 차트 안 띄우겠습니다. 차트 안 띄우는 대신에 오늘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삼성전자가 예, 배당과 자사주 소각 이런 주주 친화 정책을 지금 경쟁사 대비 현황이 어떻는지, 예, 그리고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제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물론 실적이죠. 실적이 기본 뒷받침이 되어줘야 되는데 경쟁사 대비 지금 주주 친화 정책이 삼성전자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또 앞으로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삼성전자가 이제 경쟁사와 비슷하게 가겠죠. 그런 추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러분들께 요거 일단 한번 보십시오. 예, 삼성전자하고 TSMC의 배당 정책을 비교해 놓은 겁니다. 예, 지난 1년 동안에 배당 정책을 비교해 놓은 건데, 근데 저는 일단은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저는 삼성전자의 배당 성향이라든지 배당 증가율은 앞으로 상당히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번에 주주총회 때 이야기를 했죠. 예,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향을 예, 다각도로 모색하고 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가 TSMC나 애플보다 어떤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이유 중에, 물론 뭐 실적은 뭐 실적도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있긴 하겠지만, 가장 큰 부분 중에 하나가 저는 주주 친화 정책이 좀 미흡한 부분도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 아마 그 부분 보완을 할 거예요. TSMC처럼 배당을 꾸준히 늘리기도 안 했고, 또 그리고 최근입니다. 그 다음에 자사주를 매입하지도 않았어요. 이런 부분이 지금 좀 미흡한 부분이 있는데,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와 TSMC의 배당 수익률, 배당 수익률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주가 가격이 얼마인데 그 가격 대비 배당 수익률로 보면 삼성전자가 2.16%고 TSMC가 1.94%예요. 좀 이걸로 치면 삼성전자가 좀 더 좋아 보이고, 또 삼성전자가 한 배당 수익률이 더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난 1년간 배당 증가율에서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0.65%, 1%도 안 되는데 TSMC는 배당 증가율이 11.2%, 지난 1년간 배당 성향도 삼성전자는 25%, 예, TSMC는 배당 성향이라는 것은 순이익 대비 몇 퍼센트를 배당금으로 지급했냐입니다. TSMC는 32% 정도 됩니다. 근데 TSMC도 사실 높은 건 아니에요. 글로벌 표준으로 치면. 근데 이제 배당 증가율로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TSMC는 배당 증가율이 계속 좋아지고 있다. 주주 친화 정책으로 계속 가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께 좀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 무엇보다도 TSMC는 최근 들어서 제가 이 부분은 뭐 삼성전자 뭐 누가 뭐 관계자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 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TSMC 같은 경우 최근 들어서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시장 친화 행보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TSMC는 지난달에 임원들에게 그 자사주를 한 136만 주 정도를 이제 발행을 해서 이제 발행을 하면서 이제 발행한 뒤에 예, 주식 가치 희석 효과를 막기 위해서, 왜냐하면 임원들에게 줬기 때문에 다시 자사주를 138만 주를 다시 매입을 했거든요. 2008년도에는 한 28만 주 정도 매입했고, 그때가 이제 첫 자사주 매입인데, 그래서 TSMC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로 어떤 자사주 매입을 좀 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자사주 매입을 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막 이렇게 안 하더라도 꾸준하게 약간 어느 정도 소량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조금 자사주 매입을 이렇게 좀 하는 모양. 그럼 TSMC도 막 100만 주밖에 안 되잖아요. 삼성전자도 이 정도는 그렇게 큰 돈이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도 자사주 매입하고 있다, 노력하고 있다, 이런 모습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삼성전자도 안 한 건 아니에요. 2017년도에 자사주 매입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예, 작년 기준으로 삼성전자가 순현금이 지금 거의 현금성 자산이 거의 한 105조가 되는데 지금 쌓아놓기만 하고, 이런 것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불만이 많죠. 지금 그 애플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우리나라 업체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다. 물론 인수합병이나 M&A를 지금 때문에 이제 조금 그런 부분이 있지만 빨리빨리 이 부분도 좀 이렇게 소통을 좀 하면서, 그러면 소통을 좀 적극적으로 하면서 이 부분을 좀 해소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자, 요거 보시면 앞에 게 삼성전자고 뒤에 게 이제 TSMC고 앞에 게 PER이고 뒤에 게 이제 PBR입니다. 근데 요거는 약간 좀 다르긴 해요. 삼성전자 올해 실적 기준으로는, 이게 작년 아마 기준인 것 같은데, 올해 실적 기준으로는 삼성전자 PER이 한 9배 정도 되고 PBR도 한 지금 1.5배 되는데 1.뭐 한 2배, 3배 그 정도밖에 안 돼요. TSMC도 PBR은 제가 알고 있기로 7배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PER 같은 경우도 올해 기준으로 치면은 TSMC도 상당히 높습니다, 우리보다. 그래서 지금 valuation을 우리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물론 성장성이라든지 뭐 영업이익률 뭐 이런 걸로 따지면 이 정도 PER 당연히 받는 게 맞겠지만, 예, 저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뭐 그런 건 없지만, 근데 이제 제가 삼성전자를 말할 때면 비교 대상으로 되는 이 TSMC하고 봤을 때 우리가 단순히 뭐 기술이라든지 투자 아니면 영업이익률 이런 걸로만 우리가 해결되지 않는, 예, 그런 주주 친화 정책에 최근 들어서 엇갈린 행보도 저는 무시할 수 없다. 이 부분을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PER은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PBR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가 1.53배인데 TSMC가 6.44배, 거의 4배가 높거든요. 그래서 PER과 PBR 수치가 높을수록 이제 고평가된 것으로 여겨지는데, 그만큼 평가를 잘 받고 있다라는 걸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삼성전자에서는 좀 하여튼 이 부분에서 좀 이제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요. 분명히 삼성전자도 이 부분에 대해서 경쟁사와 여러 가지 어떤 주주 친화 정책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가 지금 M&A 요 부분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그리고 지금 이익률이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특별 배당금이나 배당금은 여러분들께서 올해 연말부터 시작해서 특별 배당금을 아마 지급을 할 것 같아요. 지급도 하고 해마다 지급률이 상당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조금 배당금도 배당금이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주환원 정책, 뭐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이 좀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인 추세가 우리나라가, 요것도 한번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 2021년 결산 시가 배당률 상위 15개 종목이거든요. 이런 거 한번 여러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자료 올리는데, 시가 배당률이 거의 뭐 한 13%, 배당률이 한 10% 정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들어서 주가가 10만 원이면 배당금은 13%면은 거의 한 13,500원 정도 준다는 거죠. 거의 한, 참고로 여러분들이 요 정도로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크레더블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이 2,720원, 배당률이 한 13.5%. 효성 TNC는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주당 배당금이 5만 원, 시가 배당률이 거의 9%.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런 주주 친화 정책인 이런 배당금을 최근에 많이 올려주고 있다. 그러니까 예전하고는 확실히 분위기가 다른 거는 맞다. 삼성전자 어쨌든 배당률을 조금만 더 계속 올려줘도 상당히 배당금이 많이 올라갈 여지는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 왜냐? 순이익이 많이 늘어나니까요. 법인세도 줄어들고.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